하반기로 9월달, 10월달, 그리고 12월달 이때 문서운이 가장 좋은 시기라고 보여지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66세 되시는 기해생, 59년생 돼지띠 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 남은 2024년 하반기, 남은 올해 한 해, 갑진년 한 해 운세를 좀 알아보려고 해요.
네.
이분들도 선생님이 이제 신점으로 0점으로 하신 분들이니까 좀 들어와 있는 기운이라던가 좀 어떤 운이 들어와 있는지를 먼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9년생 같은 경우에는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죠.
음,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것도 많고 꿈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뭔가 이렇게 확장시키는 이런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보여지세요.
음, 음,
그래서 이젠 나는 지는 해야, 난 이제 나이가 많이 먹었어, 이런 생각을 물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직 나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이렇게 의욕적으로 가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네네. 음,
올해 같은 경우에는 문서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분들이 하반기로 9월달, 10월달, 그리고 12월달 이때 문서운이 가장 좋은 시기라고 보여지는데, 이때 내가 문서를 잡는다라고 하면 내가 금전으로 조금 이렇게 부를 축적할 수도 있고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시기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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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만약에 뭔가 매매를 해서 파시려고 한다라고 하면, 매각하시려고 한다라고 하면 이분들 같은 경우 조금만 기다리시는 게 좋고요.
어, 음, 음,
올해보다는 내년이 낫고요. 매각 같은 경우에는 문서를 내보내는 건 내년이 낫고 잡아들이는 건 올해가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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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뭔가 올해는 쌓아가고 올려놓고 가지고 있고 유지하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세요. 그래서 내가 창고에 곡식도 잔뜩 쌓아놓고 내가 밥상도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이런 느낌으로 더 크게 보여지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이분들은 솔직히 나로는 그닥 걱정이 없으신 분들이긴 하지만 이렇게 자녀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주변의 지인이라든지 뭐 부모 형제라든지 이렇게 가족으로 조금 골치를 썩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네, 음, 아,
이분들은 나만으로는 굉장히 잘 살아갈 수 있지만 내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는 조금 많이 힘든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내가 나는 잘 살 건데 쟤만 아니었으면 난 지금 날개 달고 날아갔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아, <laughs> 어,
그런데 마음이 여려서 아예 외면도 못해요.
음, 아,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음,
안 해줄 거야! 라고 말해놓고 안 해주면 제가 또 어떡하겠어, 이러면서 조금 마음이 여려서 이렇게 잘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하지 말란 뜻이 아니에요.
음, 음, 네,
하시되 내가 올해는 여유로운 해기 때문에 더 기쁜 마음으로 하시라는 거죠.
음,
안 좋은 소리를 하면서 하시기보다는, 왜 그래서 복을 짓고도 이제 입으로 까먹는다고 하죠.
음, 네네,
그래서 이분들이 마음이 여리고 이렇게 심성이 나쁜 분들이 없기 때문에 잘 도와주시고 잘 해줘요, 주변한테.
아, 음, 네. 음, 음,
그런데 말로 너 때문에 못 살아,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든 거야, 이런 식으로 말로 해서 내 복을 자꾸 깎아먹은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만 말씀을 안 하시고 그냥 하던 대로만 하시면 이 사람들이 반드시 보온을 하는 시기가 이제 내년 후년으로 들어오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아, 네. 오,
그래서 그동안에 내가 욕하면서 해줬던 거 다 걷어놓고 올해부터는 욕은 하지 말고 그래 내가 해줄게, 아니 그건 해주기 조금 어려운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말은 나쁘게는 하지 않으시는 걸로 하신다라고 하면 이 은혜를 내년 후년으로 이 사람들이 갚게 됐을 때 이걸 내가 복으로 또 받을 수 있는 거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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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알겠습니다. 이게 또 이 가족 간의 그런 거가 아니더라도 이제 그냥 모르는 사람 아니면은 직장이라던가 그런 인연들도 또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네.
또 그런 걸 악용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많이 있는데 좀 그런 쪽으로는 좀 괜찮을까요?
네. 59년생 기해생분들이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음, 음, 음,
마음이 여린 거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목적을 갖고 온지는 충분히 알아요.
음,
그런데 내가 마음이 쓰이는 건 저 사람이 정말 상황이 안 돼서 힘들어서 내가 꼭 필요해서 라는 걸 알면 욕을 하더라도 도와주는 거고요.
음, 음, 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자기가 할 수 있는데도 나한테 요청을 한다. 내가 왜?
음,
그래서 쉽게 말해서 나한테 정말 이득을 보려고 나를 이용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내가 필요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인지 이 구분을 할 수 있는 분들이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돼지띠 분들, 또 이 나이대이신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또 내 몸에 대한 거, 몸에 대한 좀 안 좋은 거라던가 그런 것도 혹시 어떻게 들어오는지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뭐 건강은 그렇게 나쁜 걸로 보여지진 않고요.
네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분들은 조금 외부 활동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걸로 보여져요.
아, 외부 활동이요?
네. 그래서 뭐 원래 운동을 안 좋아하시던 분들도 뭐 산책은 하시든지 가끔씩 이렇게 동산이라도 올라갔다 내려오신다든지, 그러니까 근력을 조금 키우는 게 좋다라고 보여져서 그렇거든요.
음, 음, 네네. 음,
지금 건강이 악화되는 건 아니지만 내가 내 힘을 조금 유지하기 위해서, 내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금의 적당한 운동은 필요한 걸로 보여지는 건데, 무리한 운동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네. 음, 음,
무리하게 하면 이분들은 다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서 다친다는 게 아니고요.
네네.
이분들은 하면 확실하게 하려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극단적으로 가요.
음,
나는 이걸 진짜 오늘 뭐 3시간을 달려야겠어 이런 느낌으로 가시기 때문에 안 할 거면 아예 안 하고 할 거면 제대로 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그냥 가벼운 운동으로 조금 지속해서 꾸준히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네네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런 기해생 돼지띠 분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분들도 조금 뭐 자손이라던가 아니면은 내 가족에 의한 좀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선생님한테 상담 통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좋게 이걸 해결할 수 있을지 이런 해결 방법도 얻어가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